천이백팔십 번 그들의 타고난 권리를 짐승에게 내준 자들은 결코 내 앞에 오지 못하리라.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 나의 지극히 사랑하는 딸아, 나는 연약하고 취약하며 고독하고 겸손한 사람들을 통해 나의 신성을 드러낼 것이다. 나의 권능으로 그러한 영혼들을 나의 거룩한 뜻 속으로 데리고 올 것이며 그리하여 그들을 통해 인류 구원을 위한 나의 계획을 달성할 수 있으리라. 나의 거룩한 말씀을 선포하도록 나에 의해 불림을 받아온 사람들이 교만죄로 인하여 거룩한 선교 사업에서 손을 뗄 때 그들은 자신의 인간 지력에 대한 지나친 존경심을 가지고 나의 말씀을 해석하려고 한다. 나는 그들에게 어떻게 나를 따를 수 있는가를 이미 가르쳐 주었으며 그들이 귀 기울여야 할 건 그들 자신의 목소리가 아니라 나의 거룩한 말씀이란 사실을 그들은 잊어버렸다. 그 사람들은 탐욕죄로 인하여 나를 앞서고 영광을 추구하려는 야심을 갖고 나의 말씀을 저버릴 것이다. 그들이 믿음과 용기의 결핍으로 인해 나에게 계속 충실하지 못할 때 그들로 하여금 종국적으로 나를 배반하게 하고 죄짓게 만드는 건 게으름으로 인한 나태죄 때문이다. 그래서 자기 자신들이 더욱 가치 있고 자격을 갖추었다고 생각하지만 교만으로 가득 찬 사람들이 쓰디쓴 질책을 받고 몰락하는 건 나의 재림으로 이어지는 마지막 단계에서 그러하리라. 나는 그 위대한 날에 나의 교회를 따르는 이들에 의해 영향력이 거의 없다고 간주되지만 진리에 매달릴 연약한 사람들, 겸손한 사람들, 그리고 비천한 사람들을 내 품속에 껴안으리라. 나는 그들을 부르며 내게 오라고 손짓하고 나의 왕국으로 그들을 불러 모을 것이다. 그들은 기쁨의 눈물을 흘리리라. 그리고서는 나는 나를 모르지만 나의 빛에 의해 눈을 뜰 사람들, 마음씨가 고운 선량한 영혼들을 불러 모아서 여기 나의 피신처로 올라오너라 하고 말하리라. 그 다음엔 끔찍한 잔악행위를 저질렀지만 나에게 자비를 간구했던 죄인들을 불러서 오너라, 너는 나와 화해하려고 노력했기에 내가 너를 용서해주마 하고 말하리라. 그리고 나서 나를 한때 알았지만 나에게 등을 돌렸던 나의 배신자들이 내게 오겠지만 그들은 나의 눈을 바라볼 수 없을 것이다. 그들은 나에게 자비를 구하지도 못할 것이며 나는 그들에게 저리 비켜라. 너는 나의 왕국에 들어올 자격이 없다고 말하리라. 마지막으로 그들의 타고난 권리를 짐승에게 내준 자들은 결코 내 앞에 오지 못할 터인데 그들은 칠흑 같은 어둠 속으로 그들을 맹목적으로 따랐던 나의 지상교회 신자들의 영혼을 내게서 앗아간 자들과 함께 용광로 속으로 내던져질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선 눈 깜짝할 사이에 모든 게 끝장나고 예정되었던 바와 같이 새로운 시작, 즉 지상의 새로운 세상이 있게 되리라. 영원한 세계가 너희의 예수.